저는 다양한 시민의 온전한 삶을 지키는 정치를 하고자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그 다양한 시민에는 장애인, 성소수자, 청년, 노인, 아이들, 이주민 등 다양한 소수자들이 포함됩니다. 이번 제 도정질의도 그런 맥락으로 장애인의 온전한 권리 보장을 비롯한 다양한 시민의 온전한 삶을 지키기 위한 경기도 및 경기도 교육청의 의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지사님, 혹시 저 사진이 어디고 어떤 사진인지 아시겠습니까? 지난 팔월 사일 낮에 장애계에서 이천이십삼 년 장애인 권리예산 보장을 요구하면서 집회를 열었는데 그날 경기도청이 버스 두 대를 이용해서 저렇게 차벽을 설치했습니다. 경기도의원으로 그리고 지사님과 같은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으로 상당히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집회에 참여한 장애인 한 분이 도청 화장실을 이용하려고 하자 총무과장께서 도청 진입을 막으셨습니다. 일단 경기도 총무과장께서 경기도 의회 출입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발상 자체가 전 대단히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농성자들은 열두 시간 넘게 화장실을 이용하지 못했습니다.
몇 해 전에 어, 이분들 중에 일부가 저희 사무실을 제법 오랫동안 점거를 해서 어, 상당히 좀 문제가 된 적이 있었던 걸 아마 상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 제가 보고받기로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장애인분들이 화장실 사용하는 데서 어, 허용을 하도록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유호준 의원님 말씀대로라면 저희가 잘못했고 제가 사과드리고 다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구월에 의회에서 장애인 단체들과 함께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탈시설 권리 경기도 실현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그날 한 토론자께서 이천에서 오실 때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해서 오셨는데 돌아갈 때는 이용 못한다고 하셔서 이유를 여쭤봤더니 이천에는 특별교통수단 이용을 등록해 주셔서 이용이 가능한데 수원에는 등록이 되지 않아서 이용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혹시 개선 계획이 혹시 있으십니까?
지금 열한 개 시군이 연결되어 있는데 앞으로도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앞으로 장애인 이동권 문제에 대해서 도에서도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 소속 상임위원회인 도시환경위원회 관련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의회에 환경교육 진흥 및 지원 조례가 집행부안으로 개정안이 올라왔습니다. 환경교육정책위원회 위원장 직급을 행정일 부지사에서 환경국장으로 직급을 조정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집행부의 이런 안은 도민들의 기대와 역, 우려에 역행하는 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직 경기도에 있는, 어, 도청에서, 어, 이 문제에 대한 아직 인식이 조금 미흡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에 조직 개편 통해서 경기도가, 어, 다른 광역 어느 도보다도 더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탄소중립 선도도시 경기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사님, 현재도 저 공약 유효합니까?
네, 유효합니다.
네. 지사님 임기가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입니다.
네.
이번 임기 내 감축 목표는 어떻게 되십니까?
이십 년까지 십육 점 이 퍼센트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고밀도 개발 얘기하고 계시는데 건설산업의 탄소 배출 비중이 전체 탄소 배출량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지사님이 말씀하시는 그 목표 달성할 수 있다고 확신하실 수 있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산업 분야 관련 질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경기도는 철강 일 점 이억 달러, 알루미늄 삼천백만 달러를 유럽연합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년도 기준으로 도내 철강 석유화학 사업체가 만 이천오백삼십육 개로 도내 제조업의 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유럽연합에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탄소국경 조정제도 도입한다고 하는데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경기도의 산업 생태계가 국제 경쟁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어, 일정한 기간 동안은 불편할 겁니다. 그렇지만 어차피 가야 할 길이고 여기에서 우리가 선도적으로 하면 비교 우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교육감님 안녕하십니까. 칠월 일일 취임식 대신 경기교육 소통 콘서트를 하셨죠? 그날 행사장 바로 옆이 다산신도시라는 곳이었습니다.
네.
고등학교 두 개 교가 개교하기로 예정되어 있어서 그걸 믿고 주민들이 입주를 했습니다. 아직도 개교는커녕 진행이 거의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경기도의 신도시 지역이 이 학교 부족으로 다들 이 고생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아, 경기도 우리 교육청에서 재량껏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좀 중투심에 요청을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과대학교 문제는 해결을 좀 이렇게 많이 완화시켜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최근 교육부가 학업 성취도 평가 관련되어 예고하면서 교육감이 전수평가를 추진한다면 막을 방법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경기도교육청은 어떤 입장입니까?
그 과거식에 그 획일적으로 일제고사 방식으로 학력 평가하는 거는 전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국제 바칼로레아 이제 아이비를 통한 학력평가도 고민 중이라고 밝히셨는데 그러면 대상을 전체 학생으로 전수조사하실 겁니까?
네네. 네. 예. 학교에 이게 상당 부분 자율적으로 좀 하도록 하고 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역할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네. 학생 인권조례가 통과된 지 꽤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인식 자체가 학생 인권을 후퇴시키는 방향이 아니라 교육감님께서 말씀하시는 교장의 자율이 아니라 학생의 자율, 학생의 자유, 학생의 인권을 더 먼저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이 년 전에 염종현 의장님을 비롯한 제팔 대 경기도의회 선배 의원님들께서 경기도 학생인권조례를 제정해 주셨을 당시 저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인권조례로 인해 인권과 가-, 자유의 가치를 배웠고 경기도의회가 어떻게 도민들의 삶을 바꾸고 지켜내는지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등학생이 지금 여기서 경기도의회의 구성원 중 일원으로 앞으로 경기도의 십 년 미래, 백 년 비전을 함께 논의하고 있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제가 서두에서 말했던 다양한 시민들이 온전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경기도의 미래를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